나리온 전동톱 6인치 5분께 무료 나눔 해드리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갖고 싶은 사연을 많이 남겨주시고, 전동톱 특징상 연세 있는 분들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안전 공구를 재밌게 가지고 놀자 toolplayer입니다. 형님, 동생, 누님 여러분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시중에 나와 있는 전동톱을 보시면 정말 종류도 많고 사이즈도 굉장히 다양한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을 하기에도 정말 고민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3인치 작은 녀석, 그리고 10인치 이상 긴 녀석이 있는데 둘 다 장단점이 있었습니다. 이 3인치 같은 경우는 간편하고 가벼웠지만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한정되었고, 10인치가 넘어가는 제품 같은 경우는 힘도 좋고 모든 게 좋았지만 무겁고 가격도 높아졌죠. 그래서 나리온에서 이번에 출시한 6인치 전동톱은 작은 거와 큰 것 그 사이에 만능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사이즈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존 제품들과 달리 편의성이 많이 업그레이드돼서 요번에 충전톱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나리온에서는 가성비로 정말 유명한 브랜드라서 구성품을 보시게 되면 이런 장갑, 추가적인 톱날, 제품의 장력을 조절할 수 있는 십자 드라이버, 손상된 톱날을 재생시킬 수 있는 이 야스리, 추가적으로 체인 오일도 구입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제품과 함께 구입하시게 되면 배송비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배터리입니다. 이렇게 저렴한 제품들은 배터리가 그냥 이렇게 생기고 말았지만 유명 브랜드처럼 배터리 장량 표기를 포함시켰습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작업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배터리 장량 표기가 있는 거 없는 거의 차이를 말이죠. 지금부터 기존 제품들과 어떤 점이 차이가 나고 어떤 활용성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충전톱 분해를 하게 되면 기존에는 굉장히 번거로웠지만 이 나리온 같은 경우는 레버 두 개만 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바로 톱을 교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노출이 되고요. 다시 덮개를 이렇게 덮어주시고 손쉽게 레버만 이렇게 잠궈 주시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 상단부를 보시게 되면 저렴한 제품인데 고가의 제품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무언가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상단부는 오일을 주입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원래는 저렴한 제품들은 이렇게 오일 넣을 수 있는 부분이 노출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오일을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눌러줍니다. 오일이 올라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손쉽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부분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진짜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원래는 배터리 장량 표기가 여기에 있죠. 근데 이 부분에는 숫자로 표기가 됩니다. 진짜 놀라운 점이에요. 보이시죠? 56. 그러니까 작업자가 사용을 하면서 배터리의 장량을 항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누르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기 레버를 가볍게 돌려주시면 각도 조절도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환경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작업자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좋은 기능을 갖고 있고 가성비인 이 제품 한번 테스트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6인치 전동톱입니다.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어떻게 보면 만능 포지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장가지부터 통나무까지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작은 가지부터 해볼게요. 너무 빠른데요? 그럼 좀 더 큰 녀석으로 해볼게요. 이게 좀 원활하게 안 보이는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흔들리죠? 이 흔들리면 덜덜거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얘는 한 요 정도 되잖아요. 한번 썰어 보도록 할게요. 와우! 손쉽게 할 수 있어요. 우리 나이 많으신 어르신분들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진짜 편해요. 얘도 상당히 두껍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이게 아무리 광고지만 그냥 손만 올려놓으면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냥 손만 올려놓을게요. 어때? 아직 모르겠어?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자, 봐. 톱이 길이가 이만큼이 되잖아? 근데 얘랑 비교해봐. 한 이만큼이 남지. 스펙이 남아 돌고 있다는 소리야. 얘 봐봐. 얘도 상당한 크기를 갖고 있어. 내가 한번 잘라볼게. 진짜 그냥 살포시 누르기만 해도 잘렸는데 봐봐. 절삭면 깔끔하지?
네, 깔끔해요.
지금 못 믿는 눈빛인데 한번 해봐.
와, 진짜 세요.
아, 농담 아니고 연기하지 마.
아, 진짜로.
야, 돈 먹었니?
진짜 세요. 그냥 손이 이렇게 빨려 들어가요.
그치? 내 말이 맞지?
힘을 안 줘도 빨려 들어가.
자, 여러분, 이 6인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상황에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작은 거 말고 한번 한계점을 보기 위해서 좀 더 큰 나무로 가보도록 하시죠. 여러분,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주먹이랑 비교해 보세요. 여기는 이만해요. 한번 나리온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될 것 같아?
잘 안 될 것 같긴 해요.
그렇지, 나도 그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미쳤다. 야, 미쳤어, 미쳤어. 우와, 우와, 힘. 야, 이게 가능하냐? 이건 예상치도 못했다. 이 가격에? 이 가격이 이게 된다고? 일단 배터리를 한칸 떨어졌는데, 이거 좀 아니지 않냐? 너가 한번 해볼래? 사람들이 의심할 거 아니야.
제가 해볼게요.
처음 사용한 거잖아.
그쵸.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데 나도 자신이 없다. 한번 시작해봐. 힘을 좀 더 줘도 돼. 와, 어때? 빨려나지?
네.
와, 돌았다. 와, 와. 야, 진짜 솔직하게 소감 말해봐. 이거 완전 말도 안 되는데 너 솔직한 느낌.
솔직히 좀 걸리긴 하는데 성능이 너무 좋아요.
가격 대비.
예, 가격 대비 파워가 너무 좋아요.
저는 3인치랑 10인치를 다 사용해보고 요번에 6인치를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큰 나무를 재단할 때는 원래 가성비는 말도 안 됩니다, 여러분. 용도에 맞는 장비를 사시는 게 맞고, 보통적으로 우리 남성 손목 이런 것들 한 2배만한 것들, 심하면 3배, 그 정도까지는 진짜 이 가성비 나리온 제품으로 무리가 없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오일 주입하는 거 많이 검색들 해보세요. 이렇게 노출돼서 손쉽게 넣을 수 있는 제품이 흔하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좋은 제품들, 값비싼 제품들은 당연한 부분이지만 이 가성비 부분에서는 이 오일 주입 부분, 그 다음에 이 배터리 장량 표기는 국내에는 아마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 배터리 후면부를 보시게 되면 AS 번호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저는 좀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 이유는 일반 번호가 아니라 핸드폰 번호가 작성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보통은 1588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핸드폰 번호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격을 말씀을 안 드렸는데 지금 배터리 하나 들어가 있고 모든 구성이 99,000원 정도 합니다. 굉장히 싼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사용하시다 보면 배터리가 분명히 부족하다고 생각하실 텐데 두 개에서 완세트가 13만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광고라고 해서 무조건 좋다고 말은 하지 않아요. 근데 저도 나름대로 검색을 많이 해봤는데 이 가격대에 이 기능에 이 성능, 이건 찾아보기 힘들어요. 여러분 한번 검색을 해보십시오. 다 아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렇게 저렴하고 기능도 업그레이드된 이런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려서 저는 나름대로 기분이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이유는 이런 제품들은 20대에서 10대 분들이 사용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또 연세도 있으시고 아니면 농촌 생활하시는 우리 어르신분들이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성비 좋은 제품을 알려드릴 수 있어서 나름대로 뿌듯합니다. 너 솔직히 너도 사용을 해봤잖아? 근데 힘이 어떤 것 같아?
엄청 세요. 그냥 빨려 들어가요.
그제?
네.
그 이유는 이제 힘이 있으니까 막 깎으면서 들어가는 것 같아. 그리고 이 구성품을 두게 되면 이런 톱날도 주고 장력을 조절할 수 있는 드라이버도 주고 장갑도 주고, 이 정도면은 이 제품을 사용하는데 이 구성품으로 다 되는 부분이잖아. 그러니까 별도로 구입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 그런 부분이 분명히 공구를 하나도 모르신 분들이 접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이 들어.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발!